아직까지 기사에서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매체에서 다뤄지지 않은 사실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부분을 가장 먼저 말씀드리게 됐네요. 오늘 그게 결정이 났고 국내파 코치가 새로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한 명 더.
도대체 어디까지 하는 거예요?
네.
홍해 남자네?
이런 얘기 나올까봐 내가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막후 세력 아니야?
아, 네 맘 내 맘 우리는 하나야 막 이런 거예요?
뒤에서 막 이제 <laughs>
야! 제가 오늘 이 방송 끝나고 나서도 나중에 이 영상 댓글도 다 볼 테니까 한번 맞추기 해보시죠.
네.
맞추기. 여러 분이 맞추시면 그 중에 한 분께 제가 선물 드릴게요.
오,
오. 아니 뭐 좀 힌트를 더 주셔야.
뭐 하나 더 줄 거 없어요?
오늘은 또 이어서 스포츠앤플러스에서만 들을 수 있는 나름의 특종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제 좌측에 앉아있는 버럭이 송지훈 기자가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기사는 일단 사실 다른 매체에서 단독으로 먼저 나갔습니다만 이 기사에 깊숙하게 관련이 됐고 좀 더 깊은 이야기는 아직까지 기사에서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매체에서 다뤄지지 않은 사실들 오늘 저희 스포츠N플러스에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근데 단독이 나가고 나면은 기자분들이 이 말씀 많이 하세요. 아, 이거 사실 저도 알고 있던 내용인데, 아, 저도 원래 알았는데 이게 딴 사람이 먼저 낸 겁니다. 뭐 이런 식, 예, 예.
아, 그거?
아, 그거, 아이, 그거는 뭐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laughs>
근데 이번에도 역시 송지훈 기자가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이유가 있는지 그거부터 한번 들어봅시다.
아, 그거? 아이, 나도 알고 있었는데.
<laughs> 네, 네,
아이, 정말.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요.
네,
사실 어제 이제 보도가 된 내용인데 우리 홍명보 감독 이제 축구 대표팀의 코칭 스태프가 이제 구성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됐다라는 그런 이제 단독 보도가 나왔죠. 그러면서 코치들의 실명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제 6월에 임시대표팀의 코치로 활동을 했었던 박건하 전 수원 삼성 감독, 그리고 이제 홍콩의 명문팀 키치에서 23세 이하 팀을 이끌고 있는 이제 김동진 감독이 코치로 합류한다라는 내용이고, 여기에 이제 외국인 코치가 추가가 된다라는 그 내용이에요.
네.
일단은 그 여기까지 나온 보도 내용 다 맞고요.
네.
이제 여기 추가로 해서 이제 그 뒷이야기와 아직 이 보도에서 나오지 않았던 내용 조금 더 묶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군요. 아니 근데 송지훈 기자는 어떻게 그 뒷내용까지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사실 그 엄밀히 말씀을 <laughs> 드리면 이 여기 나온 단독 그 기사보다 이 소식을 먼저 전한 기자가 또 따로 있어요.
네.
그 예전에 우리가 이제 축구협회 관련 주제 다룰 때 저와 이제 같이 지금 우리 오스트 자리에 앉아 있었던 서호정 기자 기억하시죠?
네, 기억하죠.
예, 그 서호정 기자가 예, 백두급 백두장사 우리 서호정 장사가 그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먼저 사실 그 공개를 했습니다.
백두급. 네. 네.
그 실명도 이제 거론을 하면서 그렇게 한 걸로 제가 들었고요. 제가 직접 보진 않았는데 먼저 얘기가 나왔다는 거를 이제 들었고, 물론 이제 저는 이제 그 전에 알고는 있었죠. 그러니까 서호정 기자와 마찬가지로 알고 있는 기자들이 몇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파악은 안 됐지만 이게 약간 좀 그 정보가 나오기 시작하는 그런 시점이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좀 구성이 되는구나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제가 왜 늦었느냐, 저는 왜 기사를 안 썼느냐, 뭐 핑계를 대자면,
아, 못 썼다로 가시죠.
못 썼다?
제가 올림픽 때문에 너무 바빠가지고 요거는 그냥 핑계고, <laughs> 사실은 그 추가 합류를 검토하고 있는 이제 코치가 한 명이 더 있었어요.
아, 올림픽 때문에? 예, 예.
한국인 코치.
한국인 코치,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아직 결정이 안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거까지 제가 확인을 해서 쓰려고 저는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그 나머지 코치들의 이름이 먼저 나온 걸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아주
뭔가 이게 밥상을 완벽하게 차리려고 준비하다가 옆집에서,
근데 항상 그래.
잔치상이 먼저
그죠?
네, 항상 그래요.
나와버린 거지. 예.
항상.
그러니까 이게 기자들이, 그러니까 단순히 이 기사뿐만이 아니고 기자들이 뭔가 단독 기사를 준비하고 있으면 사실은 그 정보가 나한테 올 정도면 몇몇은 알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모두가 그걸 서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 아, 지금 정보 빠른 몇몇 기자들 서로 알잖아요.
네.
아마 저 친구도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다 들고, 알고 보면 다 알고 있어요.
너도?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걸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쓰면 한 반나절 내지는 하루 지나면 바로 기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둘만 알고 있는 기사 정보였는데 둘이 서로의 눈치를 보는 사이에 제3자가 쓰기도 해요.
아, 그럴 수 있죠.
얘가 씁니다.
예, 그럴 수 있죠.
네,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네.
일단은 어제 좀 기사가 타이밍이 참 재밌었던 게 제 기준에서는 그 어제 오전에 비판 기사가 좀 많이 나왔어요. 지금 A매치 일정이 다 나왔는데 그 3차 예선 일정이 다 나왔는데 홍명보 아직도 코치진 구성도 안 했냐 라는 기사가 오전에 몇 개가 나왔습니다.
뭐 하고 있는 거냐?
그걸 몇 개를 확인하고서 저녁 때 근데 갑자기 단독 기사가 나왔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 그거는 사실 이제 우연의 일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사실은 그러니까 올림픽 기간 내내 코칭 스태프 구성 작업이 이루어졌는데 결론이 빨리 안 났잖아요. 이거는 사실은 외국인 코치 선임 때문이 커요.
네.
그러니까 그 홍명보 감독이 직접 유럽으로 가서 이제 스페인과 포르투갈 가가지고 이제 그 코칭 스태프 후보들을 만났고 직접 면접을 하고 와서, 그러니까 일종의 뭐 예를 들면 후보군을 구성을 해가지고 협회에다 제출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그 코치들을 실제로 선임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우선순위에 있던 코치들은 스페인 출신 코치들이라고 들었는데, 지금 제가 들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번에 계약한 코치는 포르투갈 코치라고 해요.
네. 제가 지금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일단 기사에 뜬 거는 홍명보 코칭 스태프 구성 마무리 단계라는 기사가 떴고, 거기에 내용은 한국인 코치로 박건하 수석 코치, 김동진 코치가 일단 2명이고요. 그리고 외국인 코치가 2명 합류가 확정이 된 건가요?
확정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거는 스페인 사람이 아니라 포르투갈인 2명이, 포르투갈 사람 2명.
포르투갈 사람인 걸로 제가 지금 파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는 이걸 나중에 협회에서 어떻게 발표할지 모르겠지만 원래 처음 우선순위에 있던 후보는 일단 아닌 것 같아요.
벤투 아니야?
그러니까 저도 지금 순간 번뜩 지나가는 게 벤투인데.
<laughs> 네.
무리뉴 아닐까요? 무리뉴?
네, 무리뉴, 예.
무리뉴! 무리뉴!
네.
아, 무리뉴라면 팬들의 불만은 싹 잠재울 수 있죠.
네.
아니 우리가 이렇게까지 아무 말 대잔치로 가야 되는 겁니까? 이
네.
<laughs>
내용이? 네.
이거는 근데 외국인 코치는 우리가 이름을 들으면 알만한 사람인가요? 아니면은 뭐 축구계에 좀 깊이 관련된 사람들만 알 수 있는 정도의 인물인가요?
그러니까 저도 그 이름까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는 못했는데 지금 그 홍명보 감독이 코칭 스태프를 구성하면서 만들었던 어떤 기준을 보면 대략 어느 정도 사람이겠구나가 감이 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홍 감독이 그 대표팀 코칭 스태프 관련한 이야기를 하면서 내세웠던 기준이 뭐냐면 전문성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듣기로 지금 그 대표팀에 합류하고 있는 모든 코치들은 다 P급 소지자들이다.
음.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P급이면 그러니까
P급 소지자는 뭐죠?
가장 최상위 자격.
그렇죠.
음.
그래서 프로팀과 국가대표팀 감독까지도 할 수 있는 자격증이거든요.
네.
사실상 그 사람이 감독을 해도 무방하다.
무방한. 예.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어떤 그런 전문가들을 이제 선임을 해서, 그래서 예를 들면 수비, 뭐 미드필더, 공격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지고, 그리고 골키퍼 코치, 그리고 전술을 총괄적으로 담당하는 코치가 있고, 선수들의 어떤 체력적인 부분을
음.
그렇죠.
관리하는 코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각자의 사람들이 다 전문가들로 구성이 돼서 홍 감독이 직접 이 부분에 개입하지 않아도 그 코치만으로 해당 분야가 제대로 굴러갈 수 있게 하겠다는 게 일단 홍 감독의,
음.
그러니까 정말 홍 감독은 매니지먼트의 개념으로 총괄하는 사람인 거고, 각자 이제 맡은 분야에서 책임을 지고 훈련을 해라. 그러면 나는 그 여러분들이 코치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그 선수의 최상의 컨디션을 내가 조합해서 경기를 하겠다라는 포석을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홍 감독은 총괄 디렉터가 되는 거고, 그 밑에 뭐 이제 파트장들이 있어서 수비 파트, 무슨 파트, 체력 파트, 뭐 무슨 파트, 뭐 다 나눠서 여기서 관리하는 것만 이제 위에서 이제 하겠다.
그렇죠, 그렇죠. 매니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봐야 되나요?
그러니까 감독을 크게 둘로 나누면 매니저형 감독이 있고
네.
그렇죠.
헤드코치형 감독이 있어요.
음.
매니저는 말씀하신 대로 이제 팀 전체 어떤 분위기를 이끌고 팀의 규율을 만들고, 이제 감독은 그것만 하고 나머지 세부적인 것들은 코치들에게 맡기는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퍼거슨 감독 같은, 예, 그렇게 팀을
그렇죠.
음.
운영하는 방식을 이제 매니저형 감독이라고 부르고, 헤드코치는 감독이 직접 다 개입을 하는 거예요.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다 디테일까지 다 직접 들어가서 다 꼼꼼하게 챙기는 스타일의 감독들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떠올릴 수 있는 그런 감독들, 그런 사람들을 이제 헤드코치형이라고 부르는데, 홍명보 감독은 이제 이번 축구 대표팀 감독을 이끌면서 본인은 매니저형 감독이 되겠다라고 계획을 세운 거고, 그래서 그 각각의 세부적인 것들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전문가 집단으로 코칭 스태프를 꾸리겠다라는 계획 아에 이제 이 코칭 스태프를 꾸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궁금한 거는 울산에서는 어떤 스타일이었나요?
울산에서는 사실 그 중간형 정도였죠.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선수단을 직접 관리하기도 하고, 근데 물론 이제 뭐 이케다 코치라든지 이런 이제 전술적으로 좀 더 밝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많이 맡겼지만, 사실 울산에서는 좀 더 하이브리드형이었어요. 매니저와 헤드코치의 중간이었다면 대표팀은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클럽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이 선수들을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의 어떤 그런 뭐 세세한 부분까지 좀 더 들어가야 돼요. 매일매일 미팅도 해야 되고, 그런 반면에 대표팀은 사실 다 모여서 같이 훈련하는 게 1년에 월드컵 같은 대회가 없다면 한 한 달 정도거든요.
한 달.
그러면 그렇게 세세하게 들어가서 세부적인 것까지 감독이 다 하면 너무 벅차요. 그리고 이게 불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모였을 때 뭔가 집중력 있게 하려면 그 각각에 대해서 코치들이 전문가로서의 그런 역량과 책임을 가지고 진행하는 게 좀 더 옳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비판은 분명히 지금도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외국인 코치 2명과 이제 내국인 코치 2명을 선임했다, 확정 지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만 이 비판 지점은 여전히 살아있는 게 너무 늦은 거 아니냐. 그래도 지금 벌써 출장 갔다 온 지가 언제고 발표한 지가 언제고 사실 그 사이에 올림픽이라는 커다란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약간 타임 슬립을 한 것처럼 넘어간 것처럼 얘기가 되긴 하는데 꽤 긴 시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 걸린 거 아니냐라는 비판에 대해서는 혹시 뭐 어떤 입장이 있나요?
그러니까 축구 대표팀 감독을 선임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오래 걸렸잖아요.
네.
사실은 2월 뭐 아시안컵 이후에 3월서부터 이걸 제대로 시작을 해가지고 홍 감독을 뽑은 게 한 6개월 넘게 걸렸고, 그리고 나서 또 외국인 코치를 뽑는데도 지금 거의 한 달 가까이 걸린 거예요. 한 3주 이상 걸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감독이 됐던 코치가 됐던 이게 선임하는 과정, 그러니까 계약에 이르는 과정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그 부분을 지금 협회가 담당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금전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뭔가 이게 뭐 어떤 뭐 조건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계속 뭔가 깔끔하게 매끈하진 않다.
그리고 우리가 우선순위에 뒀던 후보가 그러니까 지금까지가 비시즌이었기 때문에 우리와 계약을 앞두고 있지만 중간에 낚아채는 경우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뭔가 예상한 대로 이렇게 좀 매끄럽게 진행되지는 않았다.
그러면은 질문을 요즘 살짝만 틀어서 이렇게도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이제 확정이 되면은 9월 A매치 치르는 데는 문제가 없는 건가요? 아니면 좀 부족하다고 봐야 될까요?
일단 그 제가 듣기로는 이제 축구 대표팀 9월에 선발하기 위해서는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에는 소집 공문을 보내야 돼요.
네.
일정상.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국가대표팀 코칭 스태프가 구성이 되는 게 정말 막차를 탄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거나 다음 주를 넘기지 않고 아마 제가 들은 바로는 아마도 내일 모레쯤 발표할 것 같습니다.
아, 금요일에.
금요일쯤.
공식 발표를.
예, 제가 듣기로는 금요일쯤 발표한다고 들었는데 물론 뭐 내일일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이번 주 안에는 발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공식적으로 그렇게 발표가 되면 당장 이번 주말부터는 코칭 스태프들이 이제 조를 나눠서 움직이기 시작하겠죠.
그렇죠.
이게 사실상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그래서 제 예상은 9월 A매치 명단이 크게 바뀌진 않을 것 같다.
아.
예, 그러기에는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부족했어요.
네.
사실 그 전에 코칭 스태프가 구성이 돼서 선수들을 좀 더 살폈어야 뭔가 명단에 많이 변화를 줄 수 있는데 이번 9월 명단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 하지만 지금 홍명보 감독을 포함한 이 코칭 스태프가 어쨌거나 이 대표팀 이제 최종 예선에서 뭔가 실험을 하지 않으면 본선 가기 전에 기회가 없거든요, 더 이상. 그래서 사실 최종 예선 자체도 중요하긴 하지만 실험을 진행을 해야 돼요, 지금. 그래서 멤버 구성이 뭔가 바꾸긴 하겠지만 큰 폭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려면 조금 더 일찍 구성이 됐었어야 돼요, 코치들이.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습니다. 또 협회 사실 여기 좀 여러 가지 지적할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지적할 포인트들이 있는 것 같은데 뭐 한 가지씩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제 나왔던 기사 중에 또 한 가지는 지금 저희가 어제 오해원 기자랑도 이야기를 나눈 부분이긴 합니다만 대한체육회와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의 갈등 문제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문체부에서도 살짝살짝 기사를 흘리고 있는 느낌이에요. 뭐 어떤 기자가 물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만약에 절차상의 하자가 크게 발견이 된다. 그렇다면은 홍명보 감독 내려오라고 얘기할 수 있냐? 했는데 문체부에서는 답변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그 말인즉슨 반대로도 그게 꼭 가능하다라는 얘기도 아닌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자기들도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라고 얘기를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게 꼭 불가능하지만은 않을걸요? 라는 정도의 뉘앙스인 거지, 그게 정말로 발견돼요? 홍명보 감독 우리가 무조건 끌어내리죠? 라는 수준의 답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절차상으로 문체부가 진짜로 끌어내릴 수가 있긴 한가요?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규정상으로 안 돼요.
그쵸.
그래서 그 문체부가 지금 축구협회 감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축구협회 관련해서 뭔가 이제 그 잘못된 걸 집어낼 수는 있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이걸 명확하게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축구협회 관련해서 문체부가 감사하는 거의 결과는 예를 들어 뭔가 축구협회가 잘못된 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너희들 이거 잘못됐으니까 시정하십시오까지 권고는 할 수 있어요.
시정하세요. 네. 네.
권고까지.
네. 그런데 예를 들면 잘못된 게 나왔으니까 축구협회장 바꾸시고 뭐 예를 들면 마케팅 팀 교체하시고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지시를 할 수는 없어요. 규정상. 근데 축구협회 자체적인 어떤 그런 변화를 하라고 촉구할 수 있는 선.
그러니까 이제 바꿔라 라고 못하고 바꾸는 게 좋아 보입니다. 라는 까요?
바꿔야 되지 않을까 정도고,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서 뭔가 축구협회 잘못된 부분이 나오면 축구협회 입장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수세에 몰릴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래서 스스로의 변화를 촉구할 수 있는 거지, 규정상으로 봤을 때 문체부 저 회장 아웃, 뭐 감독 아웃, 이거는 규정상 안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명확하게.
사실 저는 이 부분도 좀 축구협회가 심각하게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런 기사가 왜 나올까? 그리고 왜 이런 기사에 사람들이 동의를 하고 이렇게 많이 공감을 할까라는 지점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사실 홍명보 오늘 이제 그래도 다행이다. 9월 MH 전에 코칭 스태프가 어느 정도 인선이 확정이 됐고 이제 연습하면 된다라고 하는데, 이 직전의 과정에 대한 어떠한 속 시원한 해명도 없었고, 거기에 대한 해명은 둘째치고 사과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일이 이렇게 벌어졌으니까 그냥 믿어주십시오. 자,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 축구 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고, 또 여기서 나오는 비판 지점 중에 또 하나가 이후에 지금 홍명보 호가 코치 선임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것마저도 좀 오래 걸리는 것 같고, 뭐 최우선순위 후보들은 또 낙마가 됐다고 하고, 이러니 믿음이 뭐 없는 정도가 아니라 바닥을 뚫고 가는 정도가 아닌가 싶거든요.
지금 정도면 제가 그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모든 상황에 대해서 정몽규 회장이 직접 언론에 얘기하는 자리가 필요하다.
네.
그러니까 이게 언론에 대해 얘기한다는 건 결국 축구 팬들에게 직접 소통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런 자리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미흡했고 뭐 어떤 부분을 앞으로 할 거고 이런 이야기를 자꾸 밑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실무 있는 사람들한테 넘기지 말고 본인이 나와서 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본인도 등장을 했죠. 이제 올림픽 메달 많이 따서 이제 여론이 딴 데로 가니까 신나서 또 피파 회장 만나러 프랑스 가가지고 <laughs> 책 주고 왔잖아요.
근데 송준 선배도 아시겠지만 정몽규 회장이 이렇게 대중 앞에 서는 걸 좋아하는 유형이 아니잖아요.
네.
매우 아니죠, 매우.
본인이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유튜브 대한축구협회 유튜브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기자회견을 해서 기자들 앞에 선다든지 이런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은 그래서 책 냈나? <laughs> 내 모든 생각은 여기에 있으니까요.
네, 제 생각은 책을 보세요.
여러분들 책을 읽어주세요.
아, 그건가?
뭐 설사 그 말이 사실이라고 양보해서 뭐 백보 양보해서 인정한다 하더라도 그분의 호불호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호불호 따질 거면은 내가 가족들하고 놀지 왜 밖에 나와서 협회장 하고 있어요. 그렇잖아.
맞아요, 맞아요.
자, 본인의 호불호를 논할 수 있는 그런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좀 이제 전면에 나서서 뭐 전면적인 개혁을 하겠다라든가 뭐 입장을 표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 그리고 오늘 그 축구 특집, 특히 송지훈 기자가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또 이 과정에 있어서도 함께 이야기를 나눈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대충 여기까지는 나왔던 기사를 바탕으로 나왔던 이야기들, 거기서 조금 더 들어간 얘기인데 전혀 모르는 얘기도 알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사정상 완벽하게 밝힐 수는 없고 이게 넌지시 힌트만 주는 걸로. 아까 초반에 살짝 말씀을 하셨는데 한 명의 코치가 더 선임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인선이 마무리가 되지 않은 것 같다 하고.
사실은 제가 그거 기다리다가 이제 기사를 못 썼는데 결정이 됐습니다.
네. 아, 결정이 됐나요?
도대체 어디까지 하는 거예요?
네.
홍해 남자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 나올까봐 내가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한 겁니다.
막후 세력 아니야?
아,
아,
뒤에서 막 이제 문자 같은 걸로 조종하는 사람 있잖아요.
니 맘 내 맘 우리는 하나야 막 이런 거예요?
<laughs>
야, 진짜 그만해.
홍심이 송심이고 송심이 곧 홍심이다 뭐 이런 겁니까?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laughs> 네.
아, 그건 아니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걸 당연히 코칭 스태프 구성하는데 제가 뭐 감독이랑 이걸 뭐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니고, 근데 다행히 코칭 스태프에 참여하게 되는 그 분들의 그 들어가게 된 과정을 제가 좀 알게 될 기회가 있어서, 예, 그 이제 루트를 제가 좀 이렇게 다행히 친한 분들이 있어가지고 들어서 이 상황을 알게 된 거고, 그 국내파 코치 한 명이 마지막까지 잘 안 됐었어요.
네.
예, 이게 자꾸 이렇게 밀당이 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잘 안 됐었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요 부분을 가장 먼저 말씀드리게 됐네요. 오늘 그게 결정이 났고,
네.
아, 오늘
예, 그래서 국내파 코치가 새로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한 명 더.
그럼 국내 코치가 세 분.
그렇죠. 박건하 코치 그리고 김동진 코치 외에 국내파 K 코치가 한 분이 추가되십니다.
아, K 코치?
예, K 코치. 예, 여기까지는 얘기해도 되겠지 뭐.
K 코치.
K.
어차피
아니 뭐 좀 힌트를 더 주셔야 뭐.
아, 대한민국 중에 사람 중에 김씨가 제일 많은데 <laughs> 김씨도 K거든요.
네. 뭐 공씨, 구씨, 가씨, 예.
아, 그렇죠.
강씨,
뭐 하나 더 줄 거 없어요?
김 코치.
김코치.
예, 김 코치.
K랑 김이랑 뭐가 다르죠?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laughs>
어디까지 가겠다는 거야?
<laughs>
예.
아, 분명히 그 말씀드리지만 그 이 분은 K리그 관계자.
예.
내가 여기까지만 드립니다. 아, 이거 정말, 야, 이거
K리그 관계자다. 아, 그러면은 근데 저희가 추론해 볼 수 있는 거 K리그 관계자고 그리고 이름 대면 안다.
알아요.
그러니까 말을 못 하는 거지. 우리가 모르는 뭐, 예, 김철수 씨 이러면은 누가 알겠어요.
아, 예, 그러니까 이분, 예, 김철수면 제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름
예.
야, 이거 서울에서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김씨라고요?
들면 바로,
네.
예, 서울에서 이름만 다 대면 아는 김씨.
자, 주라기 123님이 안 알려주고 방송 끝나자마자 단독 기사 낼 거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laughs> 여러분, 이름은 기사로 확인하십시오.
이러기만 해봐. 이러기만 해봐.
아, 이렇게 하시죠. 제가 오늘 이 방송 끝나고 나서도 나중에 이 영상 댓글도 다 볼 테니까 한번 맞추기 해보시죠.
네.
맞추기.
맞추기? 알겠습니다.
예, 해서 만약에 가장 먼저 맞추는 분이나 내지는 왜 이러나 아까 들었잖아.
저도 참여해도 되나요? <laughs>
그 가장 먼저 맞추는 분에 그 아니면 만약에 여러 분이 맞추시면 그 중에 한 분께 제가 선물 드릴게요.
오,
오.
예, 요거 한번 해보죠 뭐.
알겠습니다.
이벤트네, 이벤트.
이벤트.
KBO 관계자 아닙니다, 이농님. 말이 되는 소리야 이게?
KBO KBO 관계자 아니겠죠? 예, 아니겠죠.
이게 그 뭔가 하이브리드 그런 느낌으로 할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요 질문 하나 드리면서 그래도 뭐 이번에 인선 과정에도 많이 취재를 하셨고 이제 지금 대표팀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많이 아실 것 같으니까 요 부분 뭐 앞으로의 바람 같은 걸 섞은 질문이라고 이해해 주시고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홍명보 사실상 걱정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뭐 앞으로 왜냐하면은 보는 눈도 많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혹은 많은 논란 끝에 출범한 체제이기 때문에 9월 A매치 두고서 굉장히 깊은 고민에 빠져 있을 텐데 뭐 좀 팬들의 마음을 다독여주기 위한 혹은 이제 대한민국 축구에 대해서 안심을 주기 위한 특별한 플랜 같은 게 있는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사실 지금 우리 축구 대표팀이 올해 걸어왔던 길들을 생각해 보면 정말 좌충우돌의 연속이에요.
네.
아시안컵 때 이제 올해 초에 큰 실패를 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선수들 사이에 어떤 문제도 드러났었고 그리고 파리올림픽 못 갔죠. 그 이후에 일어났던 이제 여러 가지 A매치들은 다 임시감독 체제로 치렀고 뭔가 제대로 굴러간 느낌의 뭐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지금 이 코칭 스태프가 뭐 축구협회 감사도 있고 뭔가 변수들이 아직 있긴 합니다만은 일단 당장 다음 달에 이제 최종 예선을 들어와서 치러야 되니까 이 상황에서 지금 뭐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건 지금 대표팀을 제대로 만드는 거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축구 대표팀 코칭 스태프의 역할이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대표팀의 정상화, 모든 면에서의
그렇죠.
아, 그렇죠.
정상화예요. 예, 우리가 정상적으로 축구 대표팀이라고 했을 때 기대감을 갖고 그래도 우리가 아시아에선 괜찮고 뭔가 우리만의 능력 그리고 해외 그 유명한 그런 팀에서 뛰는 우리 선수들의 능력을 100% 발휘할 수 있는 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 이게 급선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그 외에 지금 축구협회가 뭔가 우당탕탕 뭐 문체부가 하고 있는 건 그거는 그거대로 의미가 있고 진행이 돼야 돼요. 그 결과 어떻게 되든 일단 축구협회는 축구 대표팀은 대표팀의 정상화를 가장 먼저 이뤄야 된다. 그래서 선수들이 경기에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는 그 환경부터 먼저 만들어달라. 이 얘기를 정말 하고 싶고, 그동안 우리 한국 축구가 이게 제대로 안 됐습니다. 분명히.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주고, 지켜본다. 우리가 다시 한번 지켜본다.
<laughs> 네.
이것도 잘못하면 제가 제일 먼저 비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버럭이 아저씨 나옵니다.
우리 오해원 기자도 지금 이렇게 웃는 기자가 사실 제일 무서워요.
네.
칼 휘두를 때는 웃으면서 칼을 휘둘러, 이런 사람들은.
<laughs> 네. 네.
네, 오해원 기자와 제가 아주 날카롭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송지훈 기자가 말씀해 주셨던 거에 하나를 살짝 이제 더 보태자면, 저는 이제 우리 대표팀이 이제는 우리 축구 팬들의 눈높이는 월드컵 본선은 가야지에 맞춰져 있어요.
네.
특히나 이렇게 48개 나라 가는 이런 시점에.
그렇죠.
네.
이제는 그냥 눈 감고 해도 본선은 가야지라고 이제 축구 팬들이 이제 인식을 하고 있는데
눈 감고 하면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야지.
오해원, 그럼 오해원이 해도 가야지 정도로 바꾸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거는 놀랍다.
<laughs> 저도 FM으로 다져진 축구 감독 실력이기 때문에.
오해원이 해도 가야지 놀랍다.
네.
그런데 이제 축구 팬들한테 중요한 건 뭐냐? 이제 결과, 그러니까 본선 진출이 아니라 그래서 본선에 가서 어떻게 할 건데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 우리가 외국인 코치를 데려오는 것도 사실은 본선에 가서 어떻게 더 잘할 거냐에 포커스를 두기 때문에.
원래 외국인 감독을 뽑으려고 했던 이유는 사실 이거고요.
그렇죠. 사실은 그거거든요.
예, 본선 가서 우리가 어떤 축구를 할 거냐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홍명보 감독, 그다음에 이제 새롭게 뽑히는 이제 코칭 스태프, 그리고 이들과 같이 할 선수들, 물론 지금까지 그 조직이 구성되는 과정은 매끄럽지 않았지만 조직이 되고 나서는 그 앞선 과정은 다 있고, 정말로 우리가 월드컵에서 조별 예선에서 뭐 승리하고 16강에 가고 그런 결과들을 보여주겠다라는 그 목표 하나만 보고 정말로 똘똘 뭉쳐야 되지 않나.
음.
그래, 그것만이 축구 팬들이 갖고 있는 지금의 실망을 좀 떨치내고, 그래 우리가 축구 팬들이 똘똘 뭉쳐서 우리 월드컵에 나가는 우리 대표팀 응원해줘야지 라는 생각으로 바뀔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건 홍명보 감독 자신이고 축구대표팀 선수들 그들 자신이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우리는 그냥 가서 그냥 그 평소대로 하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홍명보 감독부터 선수들까지 다 좀 다 버리고 다 정말로 우리가 모범이 되겠다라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나중에 다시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최근에 이런 대표팀이 좀 파행적으로 운영되고 계속 임시사령탑 이런 식으로 가는 과정에서 그 대표팀도 선수들도 그렇고 또 대표팀의 지원 스태프도 그렇고 뭔가 약간 좀 조금씩 조금씩 좀 아쉬운 부분들이 보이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새 대표팀 출범이 되면서 바뀌어 가는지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볼 거고요.
음. 네.
그렇게 해야 우리 축구 대표팀이 우리 오해영 기자 얘기했던 것처럼 월드컵 본선을 나가는 이게 아니라 본선 나가서 뭔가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팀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중국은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음.
우리가 그거 갖고 지금 걱정할 때는 아니죠, 사실은.
알겠습니다. 자, 말씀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대표팀의 정상화, 그리고 이제 축구협회의 정상화도 역시 우리가 계속해서 눈여겨봐야겠죠. 이 두 부분 잘 한번 지켜보면서 또 이제 잘 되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늦은 밤 함께해 주신 송지훈 기자, 오해원 기자, 오늘도 역시 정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저희는 내일도 재밌는 경기 소식 그리고 스포츠 팬들, 스포츠 이슈들을 모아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좆대꾸알.
스포츠N플러스 많이들 조댓구알 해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송지훈 기자가 퀴즈를 낸 마지막 한 명 K리그 관계자, 마지막 한 명 코칭 스태프 이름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laughs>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송지훈 기자가 준비한 선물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섬보이님이 비싼 거 주시나요?
네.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비싼 건 아니지만 귀한 거
네. 귀한 거.
오!
드리겠습니다. 네, 귀한 거 드릴게요.
오, 좋다. 아이디 빨리 새로 파야겠어요, 저희. <laughs> 네.
지금 제가 힌트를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네. <laughs> 네. 정답을 말했습니다, 지금.
오해원 이런 거 같은데?
네.
<laughs>
자, 그러면은 구독과 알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